연인과 스님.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오 년 동안 함께 동거한 연인이 있었습니다. 사소한 설거지 문제로 다툼은 시작되었고 결국 홧김에 이별을 택하고 말았습니다.
여보, 설거지 좀 해줄래요?
내가 왜 또 해야 돼? 당신이 좀 하면 안 돼?
며칠 후 남자는 후회와 번민으로 가득 찬 마음을 안고 공원을 거닐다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 저희는 정말 별것 아닌 일로 헤어졌어요. 설거지 때문에. 제가 너무 어리석었던 걸까요?
인욕은 관계의 뿌리입니다. 보십시오. 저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를 모진 비바람에도 꺾이지 않고 굳건히 서 있는 것은 인욕의 힘입니다. 관계 또한 마찬가지 사소한 갈등과 다툼 속에서 인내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 인내하는 마음이 소중한 관계를 지켜내는 지혜입니다.
남자는 스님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비로소 인욕과 인내의 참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인욕은 행복한 관계의 뿌리입니다. 인내하는 마음으로 소중한 관계를 지켜나가세요. 당신의 관계에서 인내가 필요한 순간은 언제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